경기문화재단 이전이 중단되면서 도내 문화예술 행정지원 사업이 차질을 빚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도의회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관계자들을 불러 간담회를 가졌는데요. 경기도의 태도는 출연기관들의 독립성을 훼손하고 있다는 비판과 함께 관련 특별위원회 구성 등 도의회 차원의 대응 방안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문화재단 이전과 관련해 경기도 고위 공무원부터 실무자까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재단이 수원시 인계동 사옥 이전이 중단된 이유와 책임 소재를 따지기 위해서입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재단이 이사하는 계획은 알았지만 조직이 이동한다는 것은 몰랐다며 재단 이전을 중단시킨 이유를 해명했습니다.
조직이 이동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몰랐죠. 조직이 만약에 이동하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주무부서 의견이 어떻고 하는 부분을 확인을 해보고 나서 같이 동의를 했겠죠.
예.
하지만 관련 서류의 내용은 다릅니다. 경기문화재단이 지난해 12월 이전 결정을 위해 경기도에 보낸 공문에는 직제 개편 등과 함께 이전 사무소 주소까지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경기도의 검토 의견에도 재단 주소 이전이 포함돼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다시 경기도가 재단 업무에 지나치게 간섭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황대호 경기도의원은 도의회가 승인하고 재단의 이사회가 결정한 것을 경기도가 방해하는 이유가 뭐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정상적으로 모든 의사결정 과정 구조에서 협의가 완료된 사안입니다. 이사회까지 통과됐고요. 근데 도대체 도의회에서도 주무부서에서도 공공기관 담당관실에서도 다 동의하고 추진해야 될 사업을 도대체 어떤 존재가 막고 있는지.
문화재단 이전이 갑자기 중단되면서 사실상 업무가 마비된 상황. 경기문화재단 통합노동조합은 경기도가 재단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과다한 개입을 하고 있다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독립된 법인 공공기관이고 또 소위 말해서 우리 자체 예산으로도 꾸려나가고 있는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런 시스템에서 경기도가 과도하게 개입하고.
황대호 경기도의원은 경기도 출연기관들의 독립성을 해치는 경기도 행정에 대해 지켜볼 수만은 없다며 특별위원회 등 대책 마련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어떤 소통이라는 어떤 미명 아래에 도에서 일방적인 어떤 의사결정 구조가 이루어진다면 경기도의회에서는 각종 조사위원회라든가 특별위원회를 꾸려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
이전 절차를 밟고도 이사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경기문화재단. 업무 차질이 장기화되면서 경기도의 각종 문화예술 사업에도 지장을 줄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